안녕하세요 여러분, 코리수입니다. 이번 영상은 바로 며칠 전 업로드되었던 닌텐도 스위치 가을맞이 할인의 제이 탄인데요. 이번 이 차 라인업에선 다수의 만원대 게임들, 그리고 지난 닌다에서 최신작을 공개했던 작품들의 전작들까지 아주 다양한 게임들의 할인 소식을 전해드릴 예정입니다. 그렇게 오늘 영상에선 이번 할인 때 구매하면 좋을 베스트 텐을 선정하여 집중 소개해드리고, 역시나 영상 마지막엔 기타 추천작들까지 빠르게 보여드릴 예정이니까요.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추가로 해외 e숍 사용법은 우측 상단의 카드를 참고해 주시고요. 자, 그럼 이번 이천이십이 년 구월 가을맞이 할인으로 돌아온 닌텐도 스위치 e숍 할인에선 과연 어떤 게임들이 대박 핫딜로 판매되고 있는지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액션명가 캡콤의 대표 알피지 작품 몬스터헌터 라이즈가 역대 최저가인 오십 퍼센트 할인된 금액으로 판매됩니다. 본 작품은 몬헌 시리즈의 최신작이자 휴대용 몬헌 시리즈의 최신작이기도 한 작품인데요. 닌텐도 스위치의 최대 장점인 게임기의 휴대성을 살려 언제 어디서든 가볍게 즐길 수 있는 몬헌이란 주제로 제작하였으며, 게임의 전체적인 분위기는 몬스터헌터 포터블 서드처럼 동양풍을 보임과 동시에 거점과 헌터는 닌자를 연상케 하고, 몬스터와 환경생물은 요괴의 모티브가 채용되는 등 바로 전작인 월드와는 매우 다른 모습을 보이는 작품입니다. 한편 몬스터헌터 라이즈는 이번 여름에 출시된 초대형 확장팩 몬스터헌터 라이즈 선브레이크 또한 할인을 진행 중인데요. 현재 한국 e숍에서 이십오 퍼센트 할인된 금액으로 구매할 수 있으며 자세한 사항은 우측 상단의 카드를 참고해주세요. 또한 라이즈 본편은 스위치 e숍에서 무료 체험판을 배포 중이기도 하니까요. 아직 본편을 플레이해보지 않으셨거나 구매가 망설여지신다면 무료 체험판을 먼저 플레이해보시길 바래요. 몬스터헌터 시리즈의 외전이자 최초의 알피지 작품으로 탄생한 몬스터헌터 스토리즈 투가 지난번과 같이 역대 최저가인 오십 퍼센트 할인된 금액으로 판매됩니다. 본 게임은 기존의 헌팅 액션이 아닌 포켓몬스터 같은 턴제 알피지로 게임 속 몬스터와 함께 모험을 하며 게임 속 이야기를 중점적으로 다루는 작품인데요. 이번 작품은 세상의 모든 리오레우스가 떠나버린 이야기로 위대한 라이더 레드의 피를 이어받은 주인공과 수호의 레오스에게 알을 부탁받은 용인족 소녀의 이야기를 그리고 있습니다. 몬스터헌터 스토리즈는 몬헌 시리즈의 세계관을 공유하고 있지만 일반적인 몬헌처럼 몬스터를 사냥하는 것이 아닌 몬스터를 타고 다니는 라이더라 하는 새로운 직업이 등장합니다.
이 라이더 시스템은 전투는 물론 필드에서도 자유롭게 몬스터를 타고 다닐 수 있으며, 이 동료 몬스터들은 각 몬스터의 해당 알을 획득해 동료로 삼을 수 있고, 이때 인연 유전자와 전승 시스템을 이용한다면 자신만의 몬스터로 육성하는 것 또한 가능한 것이 특징입니다. 현재 본 게임은 e숍에서 무료 체험판을 배포 중에 있으니까요. 구매 전 체험판을 먼저 플레이해보시길 바랍니다. 고전 아케이드로 매우 친숙한 게임이죠. 스노우브라더스 닉앤톰 스페셜이 삼십 퍼센트 할인된 금액으로 판매됩니다. 본 게임은 고전 아케이드 게임 스노우브라더스의 리마스터 버전으로 꽤나 세련되고 현대적인 모습이 돋보이는 것이 특징인데요. 게임은 기존 오십 스테이지가 전부였던 것에 비해 추가 서른 스테이지가 등장하여 총 팔십 스테이지를 즐길 수 있고, 이번 작 역시 이 인 플레이를 지원하여 조이콘을 둘로 나누어 함께 플레이하기도 지원하기에 가족 혹은 친구와 함께 할 때 더욱 즐거운 게임 플레이하기가 가능한 것이 특징입니다. 며칠 전 닌텐도 다이렉트에서 최신작의 출시를 알린 작품이죠. 투디와 쓰리디의 조합으로 굉장한 호평을 이끌어낸 옥토패스 트래블러가 오십 퍼센트의 할인을 진행합니다. 본 작품은 이름에서 나타내듯 옥토는 숫자 팔을, 패스는 나아갈 길을 뜻하고, 거기에 여행자의 뜻을 가진 트래블러가 합쳐져 옥토패스 트래블러, 즉 여덟 명의 여행자라는 이야기를 담고 있는 작품인데요. 플레이어는 게임 속에서 출생지와 직업, 그리고 서로 다른 목적을 가진 여덟 명의 여행자 중 한 명을 선택해 해당 캐릭터의 스토리 시나리오를 따라 게임을 진행하게 됩니다. 이때 선택하지 않은 캐릭터들은 게임을 진행하면서 자연스럽게 동료로 맞이할 수 있게 되는데요. 이를 통해 파티의 멤버를 바꾸면서 여덟 명의 캐릭터의 스토리를 전부 볼 수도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또한 여덟 명의 주인공은 각자 필드 command와 고유 액션이라 하는 각기 다른 능력을 가지고 있는데요. 필드 command는 게임 속 엔피씨들에게 행하는 특수 능력으로 도적의 경우 마을 사람들에게 물건을 훔칠 수 있고, 약사나 학자의 경우 마을 사람들로부터 대화를 통해 새로운 정보를 습득하는 등을 할 수 있습니다. 추가로 고유 액션은 게임을 조금 더 유리하게 플레이할 수 있게 해주는 특별한 능력으로 도적의 경우 그만이 열 수 있는 보물상자를 열거나 학자의 경우 적의 약점을 간파하는 등 어떤 캐릭터로 파티를 꾸리느냐에 따라 모두 다른 게임 플레이를 즐길 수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턴제 전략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옥토패스 트래블러를 주목해주세요.
천구백팔십육 년 처음 출시되어 국내에선 보글보글이라는 이름으로 정말 많은 사랑을 받았던 버블버블의 꽤나 오랜만에 출시된 정식 넘버링 후속작 버블버블 사 프렌즈가 사십 퍼센트 할인된 금액으로 판매됩니다. 이번 신작은 기존의 정규형 도트 그래픽에서 쓰리디 그래픽으로 새롭게 디자인되는 등 비주얼적으로도 많은 변화가 돋보이는 작품인데요. 이번 작품은 이전의 보글보글처럼 이 인 플레이는 물론 최대 네 명까지 플레이를 지원하기 때문에 친구 혹은 가족과 함께 즐기기에도 제격인 작품이랍니다. 이번 작품에선 천구백팔십육 년작의 오리지널 버블버블도 함께 수록되며 역시 이 인 플레이를 지원하고 무한 continue 또한 제공되어 누구나 쉽게 즐길 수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세 명의 용감한 전사 중 한 명이 되어 하나의 퀘스트를 완수하는 게임, 쓰리디 액션 어드벤처이자 퍼즐 게임인 트라인포가 칠십구 퍼센트 할인된 금액으로 판매됩니다. 본 게임은 하나의 목표를 가지고 퍼즐이 가득한 스테이지에서 혼자 혹은 멀티플레이를 통해 서로 협력하여 스테이지를 클리어하는 것을 목표로 하는데요. 선택할 수 있는 클래스는 총 세 가지이지만 최대 네 명이 함께할 수 있으며 고정된 클래스가 아닌 상황에 따라 자유롭게 변경하며 플레이할 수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함께할 때 재미있는 게임들 중 손꼽히는 게임으로 자신있게 추천하는 작품이니까요. 이번 기회에 꼭 플레이해보세요. 삼 인칭 호러 게임으로 상당한 호평을 받고 있는 리틀 나이트메어의 후속작 리틀 나이트메어 투가 지난번 할인보다 더욱 저렴하고 역대 최저가인 오십 퍼센트 할인된 금액으로 판매됩니다. 본작에서 플레이어는 일그러진 세계에 갇힌 소년이자 새로운 주인공인 모노를 플레이하며 전작의 주인공인 식스가 조력자로 등장하여 동행하게 되는 것이 특징인데요. 플레이어는 식스와 함께 협력하여 퍼즐을 풀고 세계의 암울한 비밀들을 발견하는 등 사냥꾼과 무시무시하고도 괴물같은 주민들로부터 도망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본작의 경우 현재 무료 체험판을 배포 중에 있으니까요. 구매 전 체험판을 먼저 플레이해보세요. 지티에이의 완전 쓰리디화를 알린 지티에이 쓰리가 바이스시티와 산안드레스를 포함한 지티에이 트릴로지 데피니티브 에디션이 지난 할인보다 훨씬 저렴하고 역대 최저가인 오십 퍼센트의 할인을 진행합니다. 본 트릴로지는 앞선 세 개의 타이틀을 하나로 묶고 모두 한국어를 지원하며 출시되는데요. 리마스터되어 출시되는 이번 트릴로지는 가장 최신작인 지티에이 파이브의 최신 조작법을 도입하여 구작으로의 진입장벽을 낮추었고 타겟팅 및 목표 조준 개선을 포함한 전반적인 비주얼들의 상향과 함께 다양한 사항들을 개선한 것이 특징인데요. 특히 스위치 버전의 경우 자이로 조준과 터치스크린을 사용할 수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추가로 조명 시스템과 그림자, 날씨, 반사, 업그레이드된 이동수단과 캐릭터, 그리고 고화질 텍스처와 렌더링 등을 통해 다양한 환경 요소 또한 업그레이드된 것이 특징입니다.
そろそろ出発しますよ。はーい。
상당히 독특한 게임성과 비주얼, 그리고 굉장히 중독성 넘치는 오에스티 등으로 많은 게이머들을 단번에 사로잡았던 괴혼 시리즈의 첫 작품 괴혼 굴려라 왕자님의 리마스터작인 괴혼 굴려라 돌아온 왕자님이 지난 발인보다 훨씬 저렴하고 역대 최저가인 칠십 퍼센트 할인된 금액으로 판매됩니다. 본 게임은 대 코스모의 King of King인 주인공의 아버지 아바마마가 저지른 큰 실수를 해결하기 위해 그의 아들이자 주인공인 왕자가 지구로 내려가 다시금 별과 별자리 그리고 달을 만들 수 있는 물건들을 모으게 되는 게임인데요. 이때 플레이어는 아주 작고 매우 강력한 접착력을 가진 한 덩어리를 굴리게 되고, 굉장히 작은 물건부터 시작해 나중엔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아주 큰 물건들을 접착시키면서 덩어리의 크기를 점진적으로 증가시키는 것을 목표로 하게 됩니다. 이렇게 아주 단순하면서도 매 스테이지마다 할당되어 있는 시간 제한 덕에 꽤나 긴박하고 스릴 있는 게임을 즐길 수 있답니다. 추가로 현재 본 게임은 한국 닌텐도 e숍에서 구매해야만 한국어로 즐기실 수 있으니까요. 구매 시 이 점 참고하세요. 지난 닌텐도 다이렉트에서 마지막 삼 부작이 공개된 게임이죠. 라이자의 아틀리에 시리즈 일, 이 모두 오십 퍼센트의 할인을 진행합니다. 라이자의 아틀리에는 눈에 띄게 발전된 쓰리디 그래픽, 매력적인 주인공과 그의 동료들, 그리고 다소 복잡하고 어려웠던 연금술 시스템을 인터페이스부터 보다 직관적으로 바꾸고 연금술 시스템 자체를 보다 쉽게 만들어 아틀리에 시리즈의 진입장벽을 대폭 낮춘 작품입니다. 덕분에 메타 점수와 오픈크리틱 점수 모두 팔십 점 이상의 대호평을 받으며 이 부 역시 굉장한 호평을 이끌었는데요. 앞서 이야기한 대로 곧 최신작인 삼 편의 출시를 알린 만큼 그간 라이자의 아틀리에 시리즈를 눈여겨보셨던 분들이라면 삼 편이 출시되기 전 이번 기회에 전작들을 먼저 플레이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이천이십이 년 구월 가을맞이 기념으로 진행된 닌텐도 스위치 e숍 할인 제이 차 라인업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여러분 모두 오늘 소개해드린 리스트 중에 마음에 드는 타이틀은 있으셨나요? 제가 또 여기서 한 번 더 추천드려보자면 꽤나 잔잔하고 재미난 오에스티들과 함께 즐기는 괴혼, 그리고 시리즈의 최신작을 알린 옥토패스 트래블러나 하루만에 엔딩을 보기에도 적합한 리틀 나이트메어 또한 추천드려봅니다. 세 작품 모두 한번 시작한다면 진득하게 오래 붙잡고 할 수 있는 몰입감 높은 게임들이니 어느 것을 구매하더라도 후회하지 않을 선택이 될 거라고 생각되네요. 여러분들은 과연 어떤 게임이 가장 마음에 들고 또 구매하실 예정이신가요? 모두들 댓글로 자유롭게 이야기해보자고요. 저는 지금까지 코리수였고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잊지 마시고요. 저는 다음에 또 새로운 소식과 직접 게임 플레이한 영상 그리고 트위치 라이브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또 만나요.
안녕.